안녕하세요, 페플TV 월터입니다. 여러분, 요즘에 저뿐만 아니라 많은 패션 유튜버 분들이 자주 하는 말이 있습니다. 바로 요즘에 크게 유행하는 게 없다라는 말인데요. 너도 나도 유행만 따라서 획일적인 스타일을 입는 것보다는 이렇게 자기 취향에 맞는 거, 스타일 찾아가지고 여러 가지 시도해보는 거, 이게 당연히 훨씬 바람직하고 좋은 일이긴 하지만 이런 와중에도 분명히 유독 더 인기가 많은 유행하는 아이템들이 몇 가지씩은 존재해요. 그리고 이런 유행템 가지고 계신 대부분의 사람들이 아마 속으로 아, 이거 너무 유행하는 거 아닌가? 올해는 이거 입을 수 있을까? 라는 생각, 이런 비슷한 생각을 다 하실 것 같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작년에 유행했던 아이템들 있죠. 이런 거 올해는 좀 전망이 어떨지, 그리고 어떤 식으로 활용하면 좋을지 이런 거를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늘상 그렇듯이 그냥 제 개인적인 견해니까 월터는 저런 아이템 올해는 이렇게 활용하려고 하는구나, 이 정도로 참고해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워크자켓입니다. 이 워크자켓 작년에 확실히 유행했던 아이템이죠. 카라테 디트로이트 자켓을 필두로 해가지고 여러 브랜드의 빈티지 제품들 찾는 분들도 굉장히 많았고, 국내 다양한 브랜드에서 경쟁하듯이 이 워크자켓 다양하게 선보였는데요. 대부분 유행이라는 게 뭐 일 년 만에 크게 뒤바뀌고 이러지는 않고 워크자켓 자체도 역사가 깊은 클래식한 아이템이다 보니까 뭐 작년에 입으신 거 올해도 굉장히 잘 입으실 거고 새롭게 구매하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올해부터는 이게 약간 그냥 스테디 아이템 요걸로 굳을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들고요. 진짜 발빠르게 한 재작년부터 워크자켓 유행이 스멀스멀 올라올 때부터 미리 시작하셨던 분들은 이 무드가 조금 질렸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워크자켓들을 어떻게 다른 스타일로 연장하면 좋을지, 그리고 새로 산다면은 어떤 디자인들을 사면 좋을지 이런 것들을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먼저 미니멀 스타일입니다. 워크자켓이 워낙 이 메인급 아이템이다 보니까 진짜 평소에 이런 거를 선보이지 않았던 조금 깔끔하고 단정한 이미지를 추구했던 그런 브랜드에서도 이 워크자켓이 많이 나왔거든요. 사실 이런 브랜드에서 나오는 워크자켓들은 워크자켓 특유의 되게 러프하고 빈티지한 느낌 이런 걸 살린다기보다는 최대한 조금 단정하고 심플하게 가져가면서 뭔가 기본 블루종이랑 워크자켓 사이에 있는 어딘가 그런 무드의 디자인을 많이 선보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건 단정하고 심플한 기본 아우터라는 개념으로 미니멀하게 입기에 굉장히 좋고요. 저희 채널 구독하시는 분들이 평소에 좋아하는 아메리칸 캐주얼 쪽으로 영역을 확장해 보자면, 먼저 올해 주목할 만한 모던 프레피 스타일, 여기서는 그냥 기존에 입던 워크자켓 입으셔도 너무 좋지만 앞에 말했던 것처럼 워크자켓이랑 비슷하면서 조금 더 단정한 느낌의 블루종 자켓들, 좀 심플한 디자인들, 이런 것도 preppy 스타일로 매치하기 굉장히 좋거든요. 그리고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한번 소개했었던 클래식한 느낌의 해링턴 자켓이나 드리즐러 자켓들 있잖아요. 이런 걸로 이렇게 좀 preppy 스타일로 확장을 할 수 있겠고, 그리고 너무나 당연하게도 밀리터리 스타일에도 이 워크자켓 굉장히 잘 어울리죠. 워크자켓에다가 fatigue 팬츠 같은 밀리터리 trouser라든지 든지 아니면 좀 밀리터리 맨투맨 후디 같은 sweat류 이런 거 매치하기도 너무 좋고요. 그냥 워크 자켓에다가 밀리터리 아이템들 몇 개를 추가해서 연출하는 식으로 입으면 무드가 너무 예쁜데, 일반적인 워크 자켓이 조금 질린 분들이라면 제가 최근에도 소개했었던 밀리터리류 아우터 있죠. 뭐 덱 자켓이나 탱커 자켓이나 필드 자켓처럼 좀 workwear랑 비슷한 무드를 공유하는 그런 아우터들, 이런 거를 추가로 구매해 보시는 것도 굉장히 괜찮을 거예요. 그리고 또 워크 자켓으로 확장할 수 있는 게 웨스턴 스타일입니다. 이 웨스턴 스타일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입으시던 워크 자켓에다가 리바이스 오일칠처럼 semi flare fit되는 요런 데님 팬츠 입어주고 신발은 이왕이면 부츠류 신어주면은 웨스턴 스타일 그냥 뚝딱이거든요. 여기에다가 이제 룩의 완성도를 높이기 위해서 뭐 제가 평소에 애용하는 요런 실버 액세서리라든지 아니면 터키석 같은 거 들어가 있는 요런 인디언 주얼리들 같이 써주시면은 되게 에스닉한 무드를 추가하면서 완성도를 확 끌어올릴 수 있는 그런 웨스턴 룩까지도 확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또 굉장히 매니악한 영역이긴 한데 치카노 스타일 여기까지도 또 확장을 할 수가 있어요. 요거는 이제 뭐 평소에 workwear 무드 좋아해서 워크 자켓 잘 입으시면서 헤어스타일도 저랑 비슷한 분들이라면 의외로 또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그런 무드기도 한데, 그냥 워크 자켓에다가 디키즈 chino 팬츠 입고 코르테즈 신어주면은 뚝딱이거든요. 여기에다가 페이즐리 반다나 같은 거 추가해주면은 치카노 패션까지도 이렇게 확장시킬 수 있는, 올해도 잘 입으면서 확실히 활용도가 좋은 아이템이 워크 자켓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워크 자켓에 이어서 그 다음 아이템, 작년에 유행했던 거는 체크셔츠입니다. 사실 그냥 아이템만 두고 봤을 때 워크 자켓보다도 훨씬 더 넓게 대중적으로 히트를 친 건 요 체크셔츠인 것 같아요. 이게 작년부터 확 치고 올라오면서 유행 아이템으로 여겨지긴 했지만 그렇다고 해서 뭐 예전에 안 나오던 완전히 새로운 그런 아이템은 아닙니다. 이게 우리나라에서나 막 체크셔츠 하면은 공대 너드남이 입는 그런 <laughs> 대표적인 아이템이라고 프레임이 씌워져 있던 거지, 전 세계 수많은 남성들이 굉장히 오랫동안 입어온 평범한 옷이거든요. 근데 이게 이제 우리나라에서 작년에 크게 유행을 하면서 예쁜 디자인들 많이 나왔고, 이제는 너드남의 대표 착장에서 무난하면서도 예쁘게 입을 수 있는 스테디한 아이템으로 완전히 자리매김을 한 것 같은데, 올해 뭐 당연히 잘 입을 옷입니다. 지금 국내 브랜드에서 신상이 많이 나오진 않았지만 나오는 것들 보면은 체크셔츠는 무조건 한두 개씩은 추가돼 있더라고요. 근데 요 체크 패턴이 작년에는 ombre 체크 패턴이 주를 이뤘다면 올해는 되게 다양해지는 것 같아요. 깅엄 체크라든지 마드라스 체크라든지 아니면 되게 기하학적인 패턴이 들어가 있는 요런 체크 패턴까지 다양하게 보이고 있다 보니까 체크 셔츠 조금 더 다양한 디자인으로 많은 선택지가 있을 것 같고요. 제가 만약에 올해 체크 셔츠를 새로 구매한다면은 오픈 카라 형태로 되어 있는 체크 셔츠를 살 것 같아요. 그냥 목 위까지 일반적으로 잠그는 모양의 셔츠랑은 또 다른 느낌이 있거든요. 반팔티 이너를 입고 그 위에 입는다고 했을 때 자켓 같은 느낌으로 좀 무심하게 걸친다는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서 오픈 칼라 형태의 체크 셔츠 이거 되게 이쁜 것 같고요. 두께 적당히 얇은 걸로 잘 하면은 에스에스 시즌 진짜 초여름까지도 이런 거는 활용도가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워크 자켓이랑 체크 셔츠까지 해서 이거는 진짜 누가 봐도 유행템이라고 할 수 있는 메인급 유행 아이템들을 이야기해봤고, 지금부터 말씀드릴 거는 그 정도는 아니지만 분명히 많은 분들이 소비를 했고 굉장히 수요가 많았던 그런 아이템들입니다. 여기서 먼저 말씀드릴 거는 이제 브랜드 포터예요. 이 포터가 원래 우리나라에서도 인기가 많았던 브랜드인데 최근 한 이, 삼 년 사이에 인기도가 엄청나게 올라간 것 같거든요. 요거는 뭐 일본 여행 많이 가는 영향도 있을 것 같고, 그리고 국내에 이제 오프라인 스토어가 조금 더 많이 생기다 보니까 아마 조금 더 인지도도 올라가고 인기도 올라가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하고요. 대체품이라고 할 마땅한 게 잘 없거든요. 그래서 인기가 꾸준한 것 같아요. 나일론으로 만든 가방인데 이만큼 다양한 스타일에 다 활용할 수 있는 전천후 가방 생각해보면은 저는 포터 말고 다른 브랜드가 딱히 떠오르는 게 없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작년에 유니클로에서 나왔던 유니포터 이 제품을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열광한 것 같아요. 포터랑 되게 비슷한 느낌을 내면서 가격은 훨씬 저렴하다 보니까 이 아이템을 많이 찾은 것 같고, 그만큼 평소에 포터에 관심 많은 분들이 많았다, 이렇게도 해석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리고 추가로 포터가 보면은 되게 다양한 브랜드랑 협업을 엄청 자주 합니다. 그래서 뭐 유니크한 디자인들 이런 것들도 많이 나오다 보니까 뭔가 당분간은 우리나라에서 이 포터의 인기도는 계속 유지가 될 것 같아요. 올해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잘 메고 다니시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다음으로 말해볼 건 이제 런닝화입니다. 런닝화 중에서도 이제 구세대 해적이라고 할 수 있는 나이키나 아디다스 같은 이런 브랜드들 말고 좀 초신성 브랜드들 있죠. 온러닝이라든지 세티스파이런이나 노다, 호카 같은 요런 신진 런닝화들인데요. 요거는 솔직히 말하면은 진짜 매니아의 영역인 것 같고, 특히나 요런 기능성 신발을 패션화로 활용한다? 요거는 더욱더 제한적이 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뭐 브랜드 하나씩 이야기해 보자면은 이 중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온 먼저 얘기를 해볼게요. 아시는 분들 잘 아시겠지만 이 온이 사실 몇 년 전까지는 강남에 아버님 어머님들이 많이 신던 그런 운동화예요. 그래서 이게 패션보다는 철저히 기능 쪽에 초점이 맞춰진 되게 편하게 신는 신발 같은 브랜드였거든요. 근데 이게 뭐 앞으로 어떤 식으로 전개될지는 모르겠습니다. 특히나 그 파프랑 협업했던 제품 같은 경우에는 패션화로서 되게 히트를 많이 쳤기 때문에 이 브랜드가 조금 더 패션에 집중해서 이렇게 전개해 나갈 수도 있지만, 이렇게 특정 뭐 협업 제품 같은 이런 특정 아이템들을 제외하고 일반적으로 나오는 모델들을 패션화로 소화하기에는 진짜 무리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지금 현재 이미 온을 잘 신고 계시는 분들이나 고프코어 스타일 아니면 조금 더 스포티한 스타일 평소에 되게 잘 입고 즐기시는 분들이라면 이 온러닝 들어가도 좋지만, 그게 아니고 지금 약간 유행하고 있는데 아 내가 이거를 잘 신을 것 같은 느낌은 아니고 약간 긴가민가 하는 분들이라면 무조건 한번 참아 보시길 권합니다.
제 개인 취향으로는 온보다는 노다랑 호카, 여기서 나오는 제품들이 패션화로 활용하기에는 더 활용도가 좋은 것 같아요. 노다 같은 경우에는 알파인 화이트 이 모델 되게 예쁜 것 같고요. 호카에서는 패션화로 신을 거 많죠. 사실 지금 러닝화로 뜨는 브랜드들 중에서 패션 쪽으로 진짜 제일 활용도 좋은 거 저는 호카라고 생각하는데, 가격대라든지 취급하는 곳, 그리고 물량 이런 게 그나마 가장 대중적인 것 같고, 이미 패션 아이템으로 한번 증명이 됐어요. 몇 년 전에 이게 패션 아이템으로 유행을 확 치면서 하이프이 있던 시기가 있기 때문에 아 요거는 검증이 돼서 패션 신발로 확실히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요즘에 잘 나가는 신진 러닝화 요거를 패션 아이템으로 활용할까 말까 긴가민가 한 분들은 요 유행에 편승해가지고 올해 들어오는 거 요거는 조금 비추를 하고요. 그나마 이 브랜드들 중에서 패션 쪽으로 접근하기에 가장 수월한 브랜드는 호카 정도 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은 안경입니다. 이 안경도 작년에 인기가 굉장히 많았던 아이템이죠. 지금도 되게 관심도가 높은 것 같은 게, 제가 뭐 전혀 상관없는 영상을 올려도 꼭 한두 개씩은 안경 정보 좀 알려주세요 하는 댓글들이 달리더라고요. 확실히 관심도가 높은 거는 맞는 것 같고요. 이게 작년에는 geek chic 트렌드 요거 때문에 좀 많은 분들이 찾았는데, 사실 이 트렌드가 남성분들보다는 여성분들에게 초점이 맞춰져 있는 그런 트렌드예요. 남성분들에게는 사실 안경은 그냥 얼굴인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만큼 안경을 기본템이라고 생각하는 남성분들 굉장히 많고, 기본템이라면 사실 뭐 언제라도 살 수 있는 거고 항상 우선순위에 넣어야 되는 그런 아이템인 거죠. 그래서 안경 이거 나한테 잘 어울리는 걸로 하나 잘 골라두면은 옷이나 신발 사는 것보다도 확실히 효과는 가장 큰 그런 카테고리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올해 새로 안경 사는 거 저는 굉장히 적극적으로 추천하고 권하고 있습니다. 저는 올해 안경을 새로 산다면 하금테 있죠? 요쪽을 좀 사고 싶더라고요. 뿔테는 뭔가 이제 어느 순간부터 너무 기본의 느낌이 들고, 그리고 메탈테는 디자인에 따라서 좀 사람 인상이 너무 차가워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 두 가지를 적절하게 매치한 하금테 요거를 써주는 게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 하금테가 가지고 있는 특유의 그 클래식한 느낌들, 요런 게 좀 아메리칸 캐주얼에도 잘 어울리는 것 같고, 제가 요즘에 추구하고 있는 그런 스타일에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저는 이제 하금테 보고 있고, 요 안경 확실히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굉장히 트렌디하면서도 활용도가 좋은 그런 아이템이라고 분명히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오늘 이렇게 작년에 유행했던 아이템들 한 다섯 가지 정도, 요거를 올해는 어떨지, 어떤 식으로 활용해보면 좋을지를 한번 이야기해 봤습니다. 사실 뭐 유행 같은 거 신경 쓰지 말고 자기 취향대로 입어라 이런 걸 평소에 말씀드리긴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 패션에 관심이 있는데 유행을 아예 신경 끄고 살기는 어렵고, 이 유행이 온다면 평소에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에 맞는 것들만 적절하게 골라가지고 내 스타일로 승화하는 거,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거든요. 그래서 올해 뭔가 유행하는 것들이 있다면, 이게 내 취향에 맞다면, 내 평소 스타일에 잘 버무리는 거, 요런 거를 중점적으로 올해 옷질을 해보시면 합리적이고 재밌는 옷질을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여기에 유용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저도 또 영상 열심히 만들어 봐야겠죠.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예, 그럼 오늘도 뭐 끝까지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돌아올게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